할렐루야. 빌립보서 일 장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어, 일 절부터 우리 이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어, 예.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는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형제들아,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 시위대 안과 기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을 인하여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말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 변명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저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전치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을 그러면 무엇이뇨? 외모로 하나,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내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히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가릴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두 사이에 끼었으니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 그러나 내가 육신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를 인하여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로 이십육 절까지 상고하고 묵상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시간을 주 앞에 감사를 드리며 유튜브 방송을 시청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같은 은혜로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생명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빌립보서는 어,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설립한 최초 유럽의 교회입니다. 어, 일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래요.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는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럽니다. 그러면 어, 사도 바울과 디모데가 같은 마음으로 지금 어, 빌립보 교회에 있는 감독들, 그러니까 어, 직분자들, 또 집사들에게, 성도와 집사들에게 편지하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 하는 거예요. 예. 저와 여러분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고, 예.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서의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세요. 예. 삼 절에 <clears throat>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을 또 집사를 감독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그래요. 예. 첫날부터 이제까지. 그러면 빌립보 교회를 세우는 날부터 이제까지이겠지요. 예. 그들을 아는 그날부터. 그런데 이들이 복음 안에서 교제한다고 합니다. 복음에서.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새겨 들으셔야 합니다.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사도 바울이 증거하는 말씀과 전하여진 이 말씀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는데, 사도 바울이 쓴 편지 안에 예, 서 구원의 확신과 부활의 확신과 영생의 확신에 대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되는 확신을 성경 안에서 확증하며 확신하는 교제함을 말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내가 구원받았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함이 영생으로, 예, 하나님의 아들로 신부로 그와 같은 영체로 변하고 성화되고 거듭남에 대하여 복음 안에서 확증이 되셔야 하고 확신하셔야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그래요. 그리스도 예수의 날 마지막 심판 때까지 우리를 거듭나고 성화되고 변화되게 온전하고 완전한 자로 하나님과 같은 영체로 완전케 이루실 것을 확신한다고요. 예. 그 은혜예요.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그래요. 확정한다 그러죠. 우리는 확정돼야 돼요. 확증이 돼야 돼요. 예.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 확증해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하셔야 합니다. 예. 사도 바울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예. 그리스도의 매임과, 아니 사도 바울의 매임과, 예, 복음을 변명함에 대하여 같은 은혜 안에 있다 이 말이죠. 팔 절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래요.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심장으로. 그럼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이 순간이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예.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생명을 다시 부활시키셨다고요. 그 은혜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는 거예요. 예. 그리스도에 의해서 우리가 부활에, 부활, 영원한 생명을 다시 찾은 그 부활에 대하여 하나님이 증인이 되셨다는 겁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그래요. 그러면 우리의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해지는 것은 복음 안에서입니다. 예. 복음 안에서 우리가 믿음에 있는지 구원에 있는지 부활에 있는지 영생에 들어가고 있는지 확증하셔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십 절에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 그리스도의 날은 마지막 심판 때예요. 우리는 거기까지, 예, 그리스도가 주신, 하나님께 받아주신 그 생명 안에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의 의의 열매는 예, 거룩함이죠. 하나님의 거룩함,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의의 열매죠. 예. 열매는 성령의 열매인데 전도의 열매여야 해요. 전도. 생명이고요. 그래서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땐 한 영혼이 돌아오는 날이에요. 예. 한 영혼이 돌아오고 그 영이 예, 하나님에게 영원한 생명을 받아서 온전하고 완전해지는 은혜 안에 있는, 있을 때, 지어질 때 영광 받으시는 거죠. 형제들아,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그래요. 예. 복음의 진보가, 복음에 의해서 어, 구원과 부활과 영생에 이르는 하나님의 아들됨이 하나님 되게 하심에 대하여 복음의 진보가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 시대 안과 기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그래요. 사도 바울의 매임이, 매맞음이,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을 인하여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말하게 되었느니라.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의 매임과 매맞음이 형제들이 알게 되었고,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을 인하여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말하게 되었느니라 그래요. 사도 바울이 갇혀 있으니까 예, 사도 바울이 못하는 일을 담대하게 했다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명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저들은 나의 매임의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전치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래요. 예.
그러니까 어, 사도 바울이 매임에 대해서 예, 복음을 전함으로 더 괴로워질까봐 뭐 그러면 되겠느냐 해서 다툼이 있었다는 겁니다. 복음 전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복음을 이렇게 전하면 사도 바울이 더 고통받지 않겠느냐, 아니다 그래도 해야 된다, 뭐 이런 의의 다툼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외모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그래요. 예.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지 복음이 나가는 일에는 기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런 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영리 목적을 위하여 예, 목회를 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가 듣고 이 복음을 자기에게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면 그 전함을 받는 자들 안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이긴 자, 이, 이 여김을 입은 자가 있다면, 예, 영리 목적으로 하는 강의 설교이라 할지라도 바르게만 증거한다면 그들에게 덕이, 덕이 되지 않겠냐고요. 예, 그들이 구원에 이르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절이 십구 절이 이것이 너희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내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히 되게 하려 하나니 그래요. 예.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존귀히 되셔야 한다고요. 우리의 생명을 살리셨기 때문에. 때문에가 아니어도 그리스도의 근본이 하나님의 본체시니까 존귀할 밖에 없죠. 예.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주셨고 우리에게 이십일 절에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가 나와 하나 되어 계시니까 죽는다고 하는 것, 육의 옷을 벗는 걸 말하는데 영혼은 죽지 않아요, 여러분. 예, 여기에 이제 그렇게 번역이 된 거지요.
내가 육의 옷을 벗는 것도 유익한 것은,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가릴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예. 육을 입고 사는 것이 내일의 열매라고 하는 거는 전도로 성령의 열매, 아들, 하나님의 아들들을 세우는데, 내가 그 두 사이에 끼었으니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 그래요. 그러면 육을, 육신으로 사는 것, 육을 떠나서, 그죠? 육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그냥 영원히 쭉 셋째 하늘에 사는 것이 더욱 좋지만 이 말이에요. 예. 더욱 좋지만, 그러나 내가 육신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유익하다 그래요. 빌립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과 저와 여러분에게 사도 바울이 육을 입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여 주기 때문에, 예, 우리에게는 더 유익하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예, 또 나에게 적용해야죠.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그래요. 예, 믿음의 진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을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과 하나님이 내가 네게 장가들리니 진실로 장가들어 내가 너, 어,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는 의와 공변됨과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우리 안에 장가드심이요. 그거지요 지금. 예. 믿음의 진보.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거룩하심이 내 안에서 나를 주관하고 주장하시며 통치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예, 우리의 믿음을 자라나게 하시는, 예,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이루실 일들이죠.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를 인하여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고 하십니다. 네, 오늘 이십육 절까지 본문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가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은혜가 예, 복음 안에서 우리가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야 돼요. 믿음 안에서, 복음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확증이 돼야 돼요. 어떤 믿음인지. 예. 우리 스스로에게서 나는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는 믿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계속 복음 안에서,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이고 복음을 변명함과 계속 복음을 변명하기 위하여, 그죠? 복음은 복음의 복음으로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그 은혜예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안다는 것은 믿음, 복음 안에서의 우리의 확증과 확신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있음을 확실하는 거죠. 예. 사도 바울이. 그 이 시대에, 예. 이 시대에서. 그런데 우리도 예, 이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적용하고 어, 말씀 안으로 들어가야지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들을 말씀 안에서 확증함과 함께 확신에 쓰셔야 합니다. 그 은혜예요. 그래서 오늘 예, 말씀을 마칩니다. 복음 안으로 들어가시는 은혜가 오늘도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로 이십육 절까지 상고하고 묵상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도 바울이 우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라고 하십니다. 사도 바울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하여 알 것, 깨달아야 될 것을 확증하게 하시고 확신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은혜 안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삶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시간을 주 앞에 감사를 드리옵고 생명이 되시는 지금까지도 함께 하시며 우리 모두의 생명이시며 나의 생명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